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로직도사입니다. 네, 오늘 저와 함께 어, ES2 같이 열심히 계속 공부해 보시죠. 예, 저는 로직도사고요. 예, 작은 녹음실을 운영하면서 다양한 곡 작업과 예, 또 로직을 가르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어, 홈페이지가 있고요. 그리고 또 저희 또 밴드가 있습니다. 음, 또 곡 작업에 대한 어, 또 궁금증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홈페이지 방문해 주시고, 그리고 또 뭐 로직에 대해서 내가 좀 더 좀 궁금하고 좀 더 자료를 나 좀 나누고 좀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밴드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아, 자, 로직, 어, 지금 ES2 신디사이저, 번들 신디사이저죠. 같이 공부하고 있는데, 네, 계속 이어서 같이 함께 보도록 하죠. 저번 시간에는 이제 이 위에 있는 것들 저희가 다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제는 이 밑에 있는 거 어, 봐야 되는데, 여러분 뭐 생긴 게 좀 달라서 그렇지 똑같아요. 예, 여러분 제가 여태까지 신디사이저 계속 여러분들한테 저 강의했잖아요. 음, 보면은 뭐, 어, 저 silence도 했었고 레트로도 했었고요. 예, 레트로는 제가 보니까 좀 어렵게 설명해 놓은 것 같아요. 어, 여러분 이걸 보시고 레트로를 보면 좀 뭐 말인지 이해갈 거예요. <laughs> 자, 어, 그래서 ES2 <laughs> 보겠습니다. 자, ADSR 알잖아요, 그죠? 엔밸로프. 말, 말 그대로 어떤 신호든지 산을 태운다라고 하는 건데, 로직 같은 경우에 ES2 같은 경우에는 볼륨 envelope는 따로 구별해 놨어요. silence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A D S R velocity 있는데, 이 sustain을 시간을, 어, 시간을 어느 정도 할 거냐, 아, 라고 이렇게 sustain은 길이를 좀 조절할 수 있게 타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머지는 이제 뭐 이제 볼륨이었다는 거죠, 그죠? 음, 자, 그래서 맨 처음에 보면은 A, 예, 바로 튀어나오느냐, 할 수 있느냐. 그리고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 이 사이에 어떤 그 시간을 조절해주는, 어, 그런 거죠. 예, 같은 경우에, 예, 여러분 좀 그거 아시나 보세요. 좀 이제 그, 아, 그걸 뭐, 뭐라고 하는데 그, 좀 threshold 같은 어떤 그런, 아, 개념입니다. 네, ADSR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뭐 패드 같은 악기라 그러면은 어택을 좀 느리게 주고요. 뭐 빰빰 치고 나와야 되면은 어택을 낮게 주고요. 어, 이렇게 하고 그 사이에 걸친 값도 어, 이렇게 조금씩 조절해 줄 수 있다는 거. 디케이는 뭐 아시죠? 음이 꺾어서 내려오는 거. 네, 이거는 제가 뭐 예전에 뭐 그래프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sustain은 어, 뭐 아실 거고요. 자, 근데 타임을 예, 예, 음, 음, 하고 유지하는데 그 시간이죠. 어. 음, <laughs> 하는 거네요. 예, 이것도 여러분들이 한번 맞춰서 어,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release. 건반 띄었는데도 소리가 나죠. 예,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이 부분은 좀 특이한 게 있는데 velocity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아, 뭐 이런 거에 여러분 velocity 나오면은 당황하지 말아요. 그냥 velocity 센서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제 앞으로 어, 뭐 이에스 원이라든가 다른 신디도 한번 볼 거거든요. 그냥 간단하게 살펴는 볼 거예요. 근데 이런 게 있어요. 그게 뭐냐? velocity 센서예요. 내가 velocity를 약하게 치면, 약하게 쳐도 저 지금 똑같이 쳤거든요. 아, 근데 뭐 약, 약하게 치나 세게 치나 차이가 없는데 velocity 센서를 확 켜버리면 약하게 치면 이렇게 약한 소리가 나요. 아, 세게 치면 센 소리가 나고. 음, velocity 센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자, 그래서 이게 볼륨 어, envelope. 그러니까 요거는 따로 딱 구별을 생각하세요. 자, 그리고 이제 envelope 투가 있습니다. 얘는 이제 말 그대로 이펙터 같이 우리가 써먹을 수 있는 envelope죠. 음, 그래서 뭐 우리가 cutoff도 확 열었다가 닫았다가 이렇게 할 수 있고, 건반 누를 때마다, 그죠? 에, 그렇게 해서 쓰는 뭐 어, envelope입니다. 그러니까 이러면 뭐 이거 어, 피치 한번 제일 뭐 좋은 건 피치니까, 자, 피치 일, 이, 삼를 타겟으로 잡고, 어, 소스는 어, 어디 있습니까? envelope 투다. 음, 투다. 아, decay 이렇게 하고 sustain 유지하다가 release로 끝내라. 이렇게 해가지고 설정해 놓고, 얘는 일단 off 해놓고요. 얘는 어, 비알알 해가지고 어떤 값을 설정해서 이 값에 에, 먹는 것을 컨트롤할 수 있는 어, 바로 그런 단입니다. 이따 뭐 설명해 드리죠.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얘가 센터에 와 있으면 안 먹는 거예요. 예, 약간 높여서 해주면 지금 피치의 변화가 생긴 건 바로 요걸 태웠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뭐 이걸 뭐 cutoff 해줄 수도 있고요. 그죠? 뭐 detune 해줄 수도 있고, 뭐 cutoff 일, 이, 음. 예, 이렇게 해가지고 태워버린 겁니다. 이 cutoff 값을요, 둘 다 이걸 휘양 태워버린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 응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 예, 그런 것들이라는 걸 기억하시면 되고, 뭐 resonance 해줄 수도 있고요. 다양한 거에 뭐 먹일 수 있습니다. detune도 있네요. 음, 피치 일 번에만 줄 수도 있고. 자, 이런 계통이 바로 이 악기고요. 자, 그 다음은 보면은 여기에 어, A, envelope 원이 있는데요. 어, envelope 원은요, 어, 이 에이디만 있는 거예요. 내가 좀 간단하게, 간단하게 에이디만 내가 좀 먹이고 싶다 라고 하면 뭐 envelope 원 이거 설정해 가지고 좀 다양하게 쓰고, 쓰고 싶을 때 쓰는 것 같아요. 네, 그죠?
예, 지금 envelope 원을 먹여놨더니 컷오프 원에다가 아, 아, 짱, 짱 하는 그 느낌 나죠? 네, 좋습니다. 뭐 이런 느낌이, 예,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아, 이런 식으로 여러분 쓸 수 있고요. 자, 이게 ADSR, 어, 총 세 개, 세 대가 있는데 한 대는 볼륨 envelope다, 아, 라고 하는 거 여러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있는 것도, 어, velocity 어, 센서예요. 어, velocity를 내가 세게 먹이면 envelope를 잘 먹고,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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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영으로 놓으면은, 예, velocity랑은 무관하게 에이디에스알이 먹게 만드는, 어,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뭐 별로 어려울 거 없습니다. 몇 번 여러분들이 만져보시면 이해 잘 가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요, 이제 엘에프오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뭐 엘에프오는 뭐 여러분 잘 아시죠? 어, 엘에프오는 뭐 여러 번 봤으니까. 여기 보면은 이제 엘에프오 원이 있고 엘에프오 투가 있습니다. 엘에프오 원은 보니까 두 개로 돼 있고, 엘에프오 투는, 어, 뭐 보니까, 어, 이 레버가 하나인데, 음, 다른 게 아니고, 엘에프오 원은 시간으로 우리가 정밀하게 이렇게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건 레이트, 그죠? 레이트. 이거는 depth겠죠. 얼마큼 강하게 줄 거냐라고 하는 개념인데, 엘에프오 투는요, 하나만 있어요. 하나만 있는데, 에, 왜 하나만 있냐? 여기 보면은 시간으로, 어, 딱 타이밍을 줘서, 어, 얘를 엘에프오를 먹이는 거예요. 예. 근데 그리고 여러분 좀 어떤 강도 같은 게, 강도 같은 거 이제 요, 요 레버로 먹이는 거기 때문에, 예, 요 레버로 먹이는 거기 때문에, 어, 이걸로 충분히 다양한 효과를 많이 줄 수 있겠죠. 그리고 보면 여기 이제 웨이브 그래가지고 엘에프오를 어떤 모양으로 줄 거냐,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 개가 있습니다. 자, 일단 엘에프오 투부터 한번 좀 가지고 놀아볼게요. 일단 엘에프오 투를, 어, 이런 saw wave로, 어, sawtooth wave로 놔두고, 자, 컷오프 원, 투를 하는데 엘에프오 투로 한번 만져볼게요. 자, 그렇다면 지금, 어, 십육분의 일로, 이 위로 올라가면 물론 시간도 조절됩니다. 자, 십육분의 일로. 아, 근데 뭐 거의 안 쓰겠죠. 엘에프오, 그러려면 엘에프오 원을 쓰지. 예, 그죠? 조절할 게 더 많은데. 근데 엘에프오 투 같은, 물론, 아, 두 개를 다 써야 될 경우도 있겠죠. 약간 다르게 값을 먹여야 되는 경우가 있다면. 근데 이제 엘에프오 투 같은 경우 상당히 편하잖아요. 아, 시간별로 이렇게. 어차피 여러분들이 modulation을 줘도, 여러분들이 뭐 기타 치면서 delay를 줘도, 어, 그 템포 안에 맞춰서 넣잖아요. 그게 좋다는 거예요. 음. 자, 십육분의 일로 했잖아요. 자, 그리고 나서 제일 효과가 잘 드러나는 건 뭐죠? 아, 일단 뭐 컷오프 일, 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런 소리가 나는 거예요. 음. 네, 좀 너무 극명해 주니까. 음. 네, 이런 소리 조금 더. 네, 재밌죠? 네. 근데 뭐 다르게 엘에프오.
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어, 다양한 효과를 줄 수 있어요. 뭐 피치도 줄 수 있고 뭐 다 줄 수 있죠. 뭐 피치 주면 좀 효과가 잘 안 나타나는데, 네, 이런 사운드 나오는 거고, resonance 해줘도 재밌어요. 음, 좀 뭐 잘 들릴지 모르겠지만, 음, resonance 해줘도 음, 되게 재밌는 효과가 나옵니다. 예, 재밌는 효과가 나옵니다. 이런 건 여러분들이 이제 응용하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한번 잘 해보시고, 엘에프원도 마찬가지예요. 음, 엘에프원도 어, 이제 보시면 어, 이걸로 이제 조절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레이트를 얼마나 빠르게 줄 거냐. 그리고 엘에프원으로 바꿔야죠. 레이트 거의 안 먹다가, 네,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 엘에프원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또 이런 효과를 어, 얼마든지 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엘에프오 원, 투 그리고 엔밸로프 이거 가지면은 뭐 다양한 효과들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좀 내줄 수 있겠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 요걸 가지고 많이 응용해 보세요. 예, 결국에는 여러분 응용입니다. 뭐 이걸 뭐 컷오프 해줄 수도 있지만 뭐 다양한 또 다른 어, 것에도 여러분들이 또 먹일 수 있기 때문에 뭐 frequency modulation도 있네요. 그죠? Low pass filter에 frequency modulation 요 값도 뭐 만질 수 있으니까 만약에 제가 뭐 요 값을 뭐 만져본다면 요게 돌아가는 느낌을 지금 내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의 다양한 음악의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름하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요 가운데 센터 부분, 예, 조금 여러분 좀 어려워 보일 수도 있는데 여기에 또 다양한 또 벡터 모드도 있고요. 어, 여러 가지가 있어요. <laughs> 또 엑스와이 패드도 여러분 같이 함께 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너무 겁먹지 마시고 여러분 잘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로직도사였습니다. 지름하세요.